영화배우도 아니면서 헐리우드 영화배우들보다 더욱 잘생긴 외모로 화제가 된 데이비드 베컴. 데이비드 베컴은 훌륭한 축구 실력을 가졌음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외모 때문에 실력이 가려진 케이스입니다. 그렇게 빛나는 외모를 가진 그가 얼마 전 한국에 방문했는데요. 그런 베컴이 한국에 온 첫날부터 동료들을 모두 데리고 어디론가 사라져 주최 측이 깜짝 놀라버렸다고 합니다. 베컴은 동료들과 함께 대체 어디로 사라져버린 걸까요? 무슨 일인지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축구는 몰라도 베컴은 안다는 말이 있을 정도로 1990년부터 2000년대에 전 세계 여심을 훔친 최고의 미남 축구 스타 데이비드 베컴. 그는 피플지가 선정한 세계에서 가장 섹시한 남자 1위를 한 적도 있고 월트 디즈니 컴퍼니 여성 직원들이 선정한 최고의 미남으로 꼽힐 정도로 외모 관련 설문조사에서 1위를 종종 차지하곤 했죠. 그런데 그의 축구 실력은 더욱 뛰어난데요. 지금은 축구선수 등번호 7번 하면 호날두를 많이 떠올리지만 과거에는 등번호 7번이라 하면 데이비드 베컴을 떠올리곤 했죠. 특히 데이비드 베컴이 맨유 1군에 데뷔하며 스페인 레알 마드리드, 세리에 AC 밀란, 미국 LA 갤럭시 등 명문이라고 불리는 팀들을 모두 섭렵하며 활약했죠. 그래서일까요? 그는 2013년에 은퇴해 벌써 10년이라는 시간이 지났지만 아직까지도 잉글랜드의 전설로 불리고 있죠. 베컴은 뛰어난 외모와 실력으로 어마어마한 화제성을 몰고 다니는 인물이었는데요. 여기에 영국 최고의 걸그룹이었던 스파이스 걸스의 멤버였던 빅토리아와 결혼까지 하며 엄청난 화제가 되었죠. 현재 이 부부는 여전히 잉꼬 부부로 불리며 3남 1녀의 4남매를 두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가족이 모두 한국 사랑에 푹 빠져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한국 사랑은 아빠인 데이비드 베컴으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그는 얼마 전 한국을 찾았는데요. 바로 명동에서 열린 아디다스 플래그십 서울에서 프레데터 30주년 기념 전시회에 참석하기 위함이었죠. 그리고 이 전시회 뒤에는 데이비드 베컴 in 서울 행사도 있었는데요. 한국 팬을 만나는 이 자리에서 그는 한국 팬들과 다시 만나 반갑다. 패션을 좋아하는 나에게 서울은 늘 강한 영감을 주는 도시라며 한국에 대한 사랑을 드러냈죠. 이 토크쇼에서 재치 있는 입담을 자랑하던 그는 손흥민과 관련된 질문을 받고 환한 웃음을 지었는데요. 데이비드 베컴은 손흥민에 대해 선수로서 뿐만 아니라 인간적으로 굉장히 좋아하는 인물이라고 밝혔습니다. 손흥민은 인품이 훌륭한 선수다. 손흥민의 플레이를 보는 것 그리고 그의 플레이에 대해 이야기하는 것 모두 즐겁다. 게다가 손흥민을 아주 특별한 선수라고 말하며 지금처럼 계속 활약해준다면 아시안컵 우승 도전도 가능할 것이라고 말했죠. 이런 이야기 후 베컴은 본격적으로 한국에 대한 이야기를 꺼냈는데요. 자신이 한글날 기념으로 한국을 방문했을 때 백가람이라는 이름이 붙여졌다고 말하며 웃은 그는 자신의 폰을 꺼내 팬들과 함께 사진을 찍는 사진도 가졌는데요. 첫날의 일정을 성공적으로 끝마친 그가 어디로 갈지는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모았습니다. 그런데 그가 한달음에 달려간 곳이 서울의 중구에 위치한 돼지고기구이집이라 많은 사람들이 놀랐는데요.
무려 함께 방한한 동료 6명을 모두 이끌고 가 얼마나 자신 있으면 저러냐는 얘기도 함께 나왔죠. 베컴은 평소에도 미국 뉴욕에서까지 한식을 즐겨 찾는 것으로 유명합니다. 그래서 이번 한국 방문 때 이를 갈고 온 베컴은 방문하기 전 자신이 자주 가던 한식당에 들러 서울에 있는 돼지고기 맛집을 추천받아서 올 정도로 열정이 엄청났다고 하죠. 이렇게 추천까지 받아올 정도로 한식에 진심이었던 그는 자리에 앉자마자 삼겹살, 목살, 항정살을 시키더니 외국인들에게는 다소 꺼려질 수도 있는 돼지 껍데기까지 시키는 모습을 보여줬다고 합니다. 그뿐만 아니라 고기를 먹던 도중 김치찌개를 시켜 소맥까지 야무지게 말아먹었다고 하죠. 그를 목격한 많은 시민들이 말하길 그가 한국 돼지고기 구이를 정말 맛있게 먹는 모습이었다는데요. 베컴은 연신 해맑게 웃으며 맛있다는 말을 직원들에게도 쉴 새 없이 말했다고 합니다. 그렇게 돼지고기와 함께 소맥을 말아 2시간이나 넘게 먹은 베컴 일행. 식사가 굉장히 흡족했던지 식당을 빠져나오며 만난 한국 팬들에게 웃으며 사인과 사진까지 함께 찍어주는 모습이었죠. 그런데 생각보다 베컴의 한식 사랑은 오래전부터 계속되어 왔다는데요. 어찌나 유명한지 영국과 미국에서는 이미 소문이 나 있을 정도라고 합니다. 지난해에도 한 유튜브에 출연해 한식당에서 통삼겹 구이를 구워 먹으며 돼지갈비, 폭탄 계란찜, 김치찌개, 부추무침까지 먹은 적이 있었죠. 여기에 그치지 않고 그는 상추까지 쌈 싸 먹으며 말 그대로 한식 그대로를 즐기기도 했는데요. 이 방송에서 그는 한국은 정말 멋진 나라다. 사람들도 매력적이고 친절해 언제든 다시 방문하고 싶은 나라다. 음식은 말할 것도 없이 좋다. 그래서인지 가족 모두도 한식에 푹 빠졌다. 나는 주로 매운 음식에 소주를 먹는 것을 즐겨한다라고 말하기도 했죠. 그런데 베컴이 한국에 굉장히 많이 들렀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올해 들른 게 벌써 6번째 방문이었다고 합니다. 베컴의 아내 역시 남편을 따라서 한국에 많이 방문하는 것으로 유명한데요. 2019년 한국을 방문했을 당시에도 베컴은 서울 마장동의 고깃집을 찾아 식사를 하기도 했고 미국에서도 가족 모두가 한국 음식을 자주 찾을 정도라고 하죠. 이 부부는 과거에는 엄격한 식단 관리를 했지만 지금은 마음껏 한식을 즐길 수 있어 굉장히 행복하다고 말하기도 했는데요. 특히나 이들 부부가 한식에 빠진 이유는 다름 아닌 아무리 먹어도 한식은 살이 찌지 않는 건강한 음식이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특히 장남 같은 경우에는 가족들과 한식당에서 외식을 하면 굉장히 익숙한 자세로 젓가락질을 하고 고기만 먹는 게 아니라 김치나 콩나물 무침 등 굉장히 한국적인 반찬들까지 골고루 즐긴다고 하는데요. 베컴은 방송에 나와서도 가장 좋아하는 음식이 뭐냐고 묻는 질문에 김치라고 답하기도 했는데요. 그러면서 덧붙인 말이 자신의 딸 하퍼도 김치를 엄청 좋아한다는 것이었습니다. 베컴은 이에 대한 에피소드를 하나 털어놨는데요. 어느 날 딸이 학교에서 돌아오더니 김치를 찾았다는 겁니다. 기쁘면서도 놀란 베컴은 어떤 음식이랑 같이 먹으려고 물었더니 딸이 그냥 방과 후 간식으로 한 접시만 먹고 싶어요라고 말했다는 것이죠.
그는 자신이 세계 여러 나라를 돌아다녀서 이렇게 자신의 자녀들에게 한국의 음식을 소개해줄 수 있다는 것이 매우 큰 기쁨이라고 말했죠. 하퍼는 위로 세 오빠를 두고 태어난 막내딸로 태어남과 동시에 전 세계 이모, 삼촌들을 엄마 미소 짓게 했던 아이였는데요. 그랬던 그녀가 벌써 소녀로 성장한 것도 놀라운데 태연하게 김치를 찾는 모습이 놀랍기만 합니다. 특히 하퍼는 어렸을 때부터 한식을 많이 접하고 한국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들어서인지 지금 가장 푹 빠져있는 관심사는 바로 K-팝이라는데요. 놀랍게도 그녀가 푹 빠진 그룹은 바로 르세라핌이라고 합니다. 그녀에게 왜 한국의 아이돌 르세라핌을 좋아하는지 묻자 르세라핌 멤버들은 모두 너무 예쁠 뿐만 아니라 노래 자체도 좋아서 그들을 부러워한다고 말했는데요. 하퍼는 부러워하는 것을 넘어서서 아예 K-팝 아이돌이 장래희망이라고 말하기도 했죠. 게다가 10대 미국 소녀답게 떡볶이와 김밥에 푹 빠져 있다며 자신이 성인이 되면 가장 먼저 오고 싶은 나라가 한국이라고 말하기도 했죠. 베컴도 이에 맞춰 내년에도 딸과 함께 꼭 한국을 들르겠다는 인사로 한국에 대한 사랑을 드러냈죠. 이처럼 현재 한국의 문화, 한국의 음식 등에 푹 빠져 한국을 사랑하게 된 해외 스타들이 많습니다. 어떻게 보면 한국인보다 한국을 더 좋아하는 듯한 모습들인데요. 솔직히 처음에 이들은 한국을 방문했을 때는 단순한 호기심으로 시작했을 것입니다. 지금은 한류가 어마어마하게 전 세계를 강타하면서 더욱 많은 스타들이 찾아오고 있는데요. 그런데 이들의 특징은 한국을 한 번도 안 와본 사람은 있어도 한 번만 들르는 사람은 없다는 것이죠. 이렇게 다시 방문하게 만드는 힘에는 한국인들의 힘이 컸다는데요. 베컴도 말했듯 한국 사람들은 하나같이 모두 친절하고 멋지다는 겁니다. 역시 친절 빼면 시체다운 한국의 모습인데요. 앞으로도 이런 한국인들의 친절으로 많은 사람들을 사로잡았으면 좋겠습니다.